성실해도 성결해도 고난은 옵니다. 하나님을 경외해도 고난은 옵니다. 아니, 요셉의 경우라면 오히려 성실하기 때문에, 성결하기 때문에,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온 것입니다. 요셉의 고민은 무엇이었을까요? 이 역경이, 고난이, 고통이 언제까지일까? 기한을 모른다는 겁니다. 그리고 과연 끝나기나 할까? 결정권이 없다는 겁니다. 고난의 순간이 왔을 때 끝을 모르고 과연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유지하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근데 요셉은 그것을 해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선배가 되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. 고난이 닥칠 때 예수를 아는 우리 크리스찬이 받는 시험이 있습니다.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비집고 들어옵니다. 심지어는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, 버린 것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비집고 들어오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두렵죠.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를 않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내가 분리가 됐다라고 느낄 때 불안해합니다. 그리고 두렵습니다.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. 현실적으로 눈앞에 펼쳐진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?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고 계신가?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마음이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떤 모습의 시험을 또 크리스찬이 받습니까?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신 거 아니야? 하나님이 나를 혼내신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여러분, 그 누구도요, 완벽하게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 없거든요. 크던 작던 우리 크리스찬들은 죄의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 맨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찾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을 맞닥뜨릴 때 그 고난이야말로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는 상징이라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어쨌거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때 절망이 듭니다. 왜? 크리스찬은 하나님을 알거든요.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알거든요. 얼마나 큰 사랑을 갖고 있는 분인지도 알아요. 그런데 힘든 일이 닥치면 하나님이 무서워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거보다 더 큰 고난을 부가적으로 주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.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낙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팀켈러 목사님 이렇게 말했습니다. 고난을 통해서 신앙을 버리게 되든지 아니면 신앙이 깊어지든지 둘 중 하나다. 만약 여러분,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떤 크고 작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없어, 또는 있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, 하나님이 나를 버렸으니까 나도 하나님 버릴 거야, 뭐 이런 식으로 반응해서 떠나갔다고 합시다. 근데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그 하나님을 찾지 않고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원래부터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닙니다. 진짜 하나님을 믿은 사람이었다면 방황할 수 있고 배회할 수 있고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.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는 하나님을 욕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돌아옵니다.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. 고개 숙입니다. 근데 끝끝내 돌아오지 않았다? 그러면 그 전에 진짜로 믿은 게 아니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은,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하고 떨어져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알고 있기 때문에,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끝끝내 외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